내가 관세음보살을 부르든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든 내가 하는 게 기둥이지, 남의 소리 귀담아서 훅 지나가는 게 무슨 소용입니까? 특히 절의 법문은 남의 소리를 듣는 시간이 아닙니다. 내 소리 듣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집에서 관세음보살을 하시건 나무아미타불을 하시건 그 소리를 들으라는 이야기예요. 결국 내 마음 기둥을 똑똑히 세우고 있고 내 일, 내 정신 차려서 내 마음 기둥 똑똑히 차려 있으라. 이게 결국 절에 염불한다, 주력한다는 시간입니다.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우리 책 읽듯이 후루룩 넘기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집에서 시간을 정해놓고 하든 시간 없이 하시든 여러분의 기둥이 꼿꼿이 서 있어야 돼. 그게 결국은 염불이고 주력이고 화두예요. 남의 소리 듣고 휙 지나가는 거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절의 법문은 여러분의 마음 소리 듣는 시간, 여러분이 여러분의 소리를 듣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가족 사이에 늘 그저 인간 세상의 이야기 주고받지 말고 가족 사이에 아침 시간에 한 시간이든 저녁 시간에 한 시간이든 조용히 앉아서 각자가 하시는 대로 나무아미타불이 좋아서 나무아미타불 하는 분도 있을 거고, 관세음보살이 좋아서 관세음보살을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옴마니 반메훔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거 챙기는 시간이 염불 시간이고 그거 챙기는 시간이 부처님 믿는 시간이죠. 부처 모양으로 된 여기에 있는 등상을 믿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기둥, 여러분의 마음. 그러니까 하루 한 시간이라도 좋고 하루 뭐 시간이 나는 대로 조용히 앉아서 가족끼리 모여서 뭐 세상살이 왔다 갔다 하고 살림살이 불었다가 줄었다가 하는 걱정하지 말고 가족끼리 모여서 조용히 앉아서 각자 나무아미타불을 하든 옴마니 반메훔을 하든 이 뭐고를 하든 그 시간을 자꾸 가지십시오. 평소에 나무아미타불이라도 좋고 관세음보살이라도 좋고 옴마니 반메훔이라도 좋으니까 꾸준히 챙기십시오. 가족 사이에 잡담을 하는 속에도 기둥 딱 챙겨가지고 가족 사이에 집안의 이야기, 가족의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도 내 기둥은 나무아미타불을 하든 옴마니 반메훔을 하든 하나를 또 하십시오. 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자꾸 흐트러지지만은 훈련하다가 보면은 가족하고 집안의 이야기 주고받고 친구끼리 남의 이야기 주고받아도 내 마음 기둥은 내가 하는 나무아미타불 옴마니 반메훔의 기둥이 늘 잡히게 됩니다. 평소에 훈련을 자꾸 해둬야 해요. 그리고 내 경험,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내 경험 긴 거, 어려운 거는 안 돼. 짤막한 거, 나무아미타불이든 옴마니 반메훔이든 관세음보살이든 될 수 있으면 짤막하고 간직하기 쉬운 거 늘 그걸 하고 계세요. 밤에 잠자리 누워서라도 잠에 떨어지기 전에 하시고 새벽녘에 잠이 깨더라도 잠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그대로 그거 챙기고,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돌아가신 우리 스님한테 늘 꾸지람을 듣고 그래가지고 나는 고마 처음부터 옴마니 반메훔 선택해가지고 한평생 옴마니 반메훔 가지고 살았어요. 예, 몸은 선방에 가가지고 앉았으니까 죽비치고 딴 분들은 뭐 이먹고를 하든 조주에 무하든 나는 선방에 앉아서도 육자조 그대로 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평생 기둥을 딱 정해 놓으세요. 그래서 육체든 친구들하고 모여서 뭐 이런 대화 저런 대화 하더라도 여러분의 가슴 속에는 여름이 하는 게 있어야 돼요. 특히 남의 집에 그 누가 돌아가셔서 문상하고 할 때는 그게 더 중요해요. 예. 세상살이 인간살이보다는 내가 하는 마음의 기둥, 특히 아까도 말씀드린 초상집 같은 데 가면은 돌아가신 영가분을 위해 가지고 조용히 내가 하는 거 해드리는 거, 그게 가장 큰 복을 닦아드리고 공덕을 닦아드리고 하기 쉬운 말로 부조하는 시간입니다. 평소에 늘 훈련을 해둬야지 그때그때 가가지고 급작스럽게 챙기려고 하면은 안 돼. 그러니까 평소에 늘 해둔 거, 초상집에 가가지고 뭐 공덕된다고 미타경도 읽어드리고 금강경도 이루고, 우리 선배들은 주로 미타경을 가장 많이 했어요. 중간에 어떻게 하다가 육조스님 이야기가 연결이 되면서 금강경이 공덕이 있다고 해서 금강경을 읽고 합니다마는, 부처님의 경은 어떤 경이건 다 그 복이 되고 공덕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 어떤 경이라야 한다는 건 없습니다. 내 하는 기둥, 그러니까 어떤 집에 문상 가더라도 가장 큰 부조가 영단에 앉았던 뭐 방 한쪽에 앉았던 조용히 앉아서 내가 평소 하는 나무아미타불을 하든 옴마니 반메훔을 하든 그거 조용히 해드리는 게 가장 큰 부조고 가장 큰 공덕이고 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늘 내가 하는 거 꼭 붙들고 계세요. 예, 긴 거는 내 경험으로는 긴 거는 복잡해. 짤막한 거 하나를 늘 간직하고 집안의 계리홍사 어떤 일이 있더라도 꼭 하세요. 지금 그분이 돌아가셨는데 울산 불교 신도회 회장은 그분이 성은 모르겠어. 성을 이름은 공덕화라는 보사님이 계셨는데 길거리에서 뭐 사람이 죽었단다 어떻게 한다 하면은 도로 복편에 앉아가지고 나무아미타불 불러드리고 금강경 읽어드리고 막 가족들이 막 질색을 하고 막 엄마가 미쳤느냐고 왜 그러고 남편이 막 구복을 하고 그러더니 말았던지 길거리에 요새는 그런 일이 없지만은 옛날에는 길거리에서 쓰러져서 죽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은 길 도로 한복판에 앉아가지고 금강경 읽어드리고 나무아미타불 불러드리고 그랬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뭐 가족들은 창피하다고 해서 엄마 왜 그러느냐고 막 불평하든지 말았든지 그분은 한평생, 요새는 그런 일이 없지만 옛날에는 길거리 쓰러져 죽는 사람도 있었건데 그렇게 그런 일이 있으면은 그분이 꼭 도로 한복판에서 금강경 읽어드리고 염불 해드리고 그랬어요. 우리는 그렇게 되면은 주저주저하고 창피하고 가족들이 엄마 창피한데 왜 그래? 남한테 부끄럽지도 않나? 그런 풍도 하겠지만은 그분은 그렇게 했어요. 예, 부끄럽다, 창피하다가 있는 동안은 아직 내 염불이든 주력이든 내 마음의 기둥이 안 섰다는 증거지요. 여러분들도 기둥 하나 또렷하게 챙기십시오.
가장 쉬운 거, 옛날 어른들은 다 나무 아미타불을 기둥했죠. 전에도 설명드려서 나무는 믿고 의지하고 따라갑니다가 나무지요. 아미타, 아는 없을 무, 미타는 시간, 공간. 나무는 앞에서 말씀드린 믿고 따라갑니다, 의지합니다가 나무고, 아미타, 대우주의 시간과 공간, 대우주의 가로와 세로의 기운, 그게 결국 아미타지요. 거기에 우리 불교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부처불자 붙여서 아미타불 하지만은 결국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아미타는 대우주의 시간, 공간, 대우주의 가로와 세로, 이게 결국 아미타입니다. 그러니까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아미타를 어떤 부처님의 이름으로 생각하지 말고 아미타는 대우주의 가로와 세로가 아미타다. 그걸 불교에서 부처라고 정경으로 해서 붙입니다마는 아미타는 대우주의 가로와 세로, 대우주의 시간과 공간이 아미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에 기둥을 꾸준히 차려 놓으세요. 여러분들도 긴 거, 내 경험으로는 긴 거는 안 됩니다. 짤막한 거. 예, 가장 간단한 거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옴마니 반메훔 이런 헐 지녀서 몸뚱어리는 앉았건 섰건 관계하지 마십시오. 몸뚱어리는 친구하고 고기 먹고 술 마시고 해도 내 정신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옴마니 반메훔 하는 기둥에 늘 매여 있도록 여러분도 집안에 뭐 아이들 수발해주고 손자들 돌봐주고 하시다가 보면은 몸은 바쁘니까 기둥만 또렷하게 챙겨가지고 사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평소에 기둥 또렷하게 차려 놓으세요. 절에 다니고 마지막에 가도 다음 생까지도 정신 또렷하게 차리려고 하면은 기둥 또렷하게 차리고 계세요.
이야기하세요. 그대로 하시죠. 각계가 이야기. 자, 이야기.
예. 주지 현학 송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노스님 법문하신 내용들은 제가 이번 주 일요일 날 조금 더 쉽게 여러 가지 사례를 들어가지고 풀어서 좀 얘기를 해드려야 돼요. 노스님 법문은 이게 탁 결과를 얘기를 해주시다 보니까 이제 실천을 어떻게 하고 사는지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어려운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은사스님 시봉을 오래 하면서 그런 강의를 많이, 많이 하다 보니까 어른들 말씀하시는 거를 저는 잘 듣고 그거를 좀 알기 쉽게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걸 좀 제가 잘하는 편이더라고, 내가 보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안 돼서 말씀을 못 드리겠고 이번 주 일요일 날 법회 때 그거 얘기하고 이제 유튜브 또 올릴 테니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유튜브로. 공지사항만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달에 의자 불사한다고 보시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참해 주셔가지고 총 285만 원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의자 사는데 150만 원을 썼어요. 의자는 더 이상 살 건 없거든요. 의자는 더 이상 다 샀고 나머지 135만 원이 남았는데 요 돈은 내년 봄에 종무소를 새로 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옆에 그 공터에 차실, 야외 차실 같은 걸 좀 꾸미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불사들을 조금 더 할 건데 그때 보태서 쓰는 걸로 하고 의자 불사는 더 이상 보시 안 받습니다. 예, 그래서 내년 봄에 그렇게 다시 불사 있다라고 제가 공지 드리면 그때 또 동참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절에 불사 동참을 한다는 것은 엄청나게 큰 공덕이 있어요. 우리가 뭐 절에 오래, 오래 다녀서 다 아시겠지만 절이라는 곳은 다른 어떤 곳하고 달라가지고 부처님의 가르침이 있는 곳이고 그 가르침을 듣고 신도분들이 삶이 더 행복해지고 나아지는 그런 곳이거든요. 그래서 부처님 법을 펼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불사에 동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덕이 참 큽니다. 그래서 그런 불사가 있다라고 얘기가 들리면 많이 동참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번에 하신 것처럼. 예. 그렇게 의자불사는 그렇게 끝났고요. 그 다음에 다음 달 음력으로 11월 보름, 양력으로 12월 보름날이 이제 그 동지기도 입재입니다. 일주일간 작년에 했던 것처럼 그 108배 기도하면서 참회 기도 일주일간 하니까는요. 그 다음 달 보름 법회 때 오셔가지고 동참 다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참, 예. 오늘 백일기도 입제했고, 이제 지난번에 거 회향, 가을 백일기도 회향 오늘 했습니다. 그래서 백일기도 회향한 것들은 제가 잘 태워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부터 백일기도 들어간 거는 동안거 동안 기도 열심히 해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좋은 공덕을 이룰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예.